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 가지 어려우신데 불구하고 또 우리 비, 아, 우리 장애인 오케스트라를 운영하시면서 너무 헌신하시는 분이신 목사님이신데 이때까지 동참해 주시고 정성을 모아서 주셨기 때문에 우리 그 오케스트라 어, 숲이죠? 숲, 숲 어, 오케스트라에 너무 감사드리고 두 분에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네.
여러분 정성이 거기 따뜻한 하나의 생명을 돋아주실 것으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 말씀 하시죠.
네, 어, 지난 토요일 저희 발달 장애인들이 이번 재난 상황을 보고 이렇게 헌금을 모으게 되었고요.
음,
그리고 저희 더숲 기관에서, 발달 장애인 기관에서 어, 모금한 금액에 매칭을 해서 이렇게 전달하게 되었습니다.
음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
이렇게 좋은 일에 우리 발달 장애인들이 어, 앞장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네, 더숲의 김창근 목사이고요. 저희는 발달 장애인 선교 기관입니다.